한적한 동해바다에 위치한 작은 어촌마을. 인심 좋기로 소문난 이곳 사람들은 서로 믿고 의지하는 사이였습니다.
여기는 뭐 밥을 먹어도 콩 한 젓가락을 먹어도 같이 갈라 먹고 옛날에 시골 그 거기나 똑같았어요. 인심이 참 좋았는데
좋았는데, 예.
법 없이도 살 수 있었다는 이 마을. 그 사람이 나타나기 전까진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동네 분위기는 좋았어요. 뭐 보면은 반갑고 차 한 잔씩 할 정도고 별명 부르면서 그러고 여자들이니까 금방 친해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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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가 좁다 보니까 일 마치고 나면 가게 뭐 가게 가가지고 커피 한 잔도 먹고 가고.
정겹고 다정한 마을이었나 봐요.
예.
어느 날 외지에서 이사를 온 여자가 동네 화장품 가게를 맡아 운영했다는데요. 그녀는 금방 사람들과 친해졌습니다. 선한 인상의 김 씨는 항상 성실히 일했다고 합니다.
음.
십구 년도나 이십 년도 초에 왔을 거나 그래, 아마 그럴 거예요. 처음에는 대기 상냥하고 엄청 친절하고 항상 웃고 있었으니까. 어. 그리고 지나가는 할머니들을 뭐 집 맡긴다 그러면 다 받아주고. 완전 천사예요, 천사.
어.
어...
재난지원금 한창 신청할 때 할머니들이 이거 못하잖아요, 어르신들이. 우리도 하기 뭐 찾아보고 해야 되는데 그럼 다 거기다 맡겨줬으니까.
어, 어, 그거 다 해드리는 거 쉽지 않았을 텐데요.
쉽지 않죠.
정말 천사네요.
김 씨의 화장품 가게는 어촌마을의 사랑방이 되었습니다.
음.
김 씨 가게의 단골이었던 정은 씨는 김 씨에게 난생 처음 돈을 빌려주게 됐다고 하는데요.
화장품 가게 안쪽에 창고처럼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문을 이렇게 열면 이렇게 조그맣게 테이블이 하나 있어요. 또 그 자리에 앉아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뭐 화장품 얘기하다가 사적인 얘기도 하다가.
김 씨는 평소 커피를 마시던 곳에서 정은 씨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삼백만 원만 빌려줘. 이자를 십 퍼센트 받아줄게 해서 저는 십 퍼센트가 얼만지도 몰랐던 것 같아요. 십 퍼센트 이자 받아줄게 해서 그게 얼만데? 그랬더니 삼십만 원이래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줘도 되는 거야?
어, 실제 김 씨 모습인가 봐요.
한 달에 십 퍼센트면 이자가 너무 센 거 아니에요?
태어나서 처음 빌려주니까 너무 불안해서 이거 못 받는 거 아니냐고 차용증 써달라 그러고 언니 신분증도 보여줘 사진 찍게 해서 보여줘서 사진 찍고 지장도 찍어 막 장난처럼 언니 나중에 사기치고 도망가면 내가 끝까지 쫓아가서 잡을 거야 농담도 하고.
음. 음.
차용증을 받아 안심했다는 정은 씨. 그런데 돈을 빌리는 이유가 특이했다고 합니다.
뭐 가게 언니 있는데 뭐 물건 대금 줘야 된다.
근데 너무 급한데 야 삼백만 원은 돈도 아니잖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났더니 그 다음 날에 또 정말 누가 아프다고 하는데 삼백만 원만 있으면 더 빌려줘라서, 그리고 뭐 며칠 있다 또 빌리고 또 빌리고.
아니, 자기가 필요한 게 아니라 남이 필요한 돈을 빌리는 거예요?
보증 서주는 뭐 그런 거 아닌가요?
왜요?
꼭 갚을 것을 약속합니다.
저게 다 차용증이라고요?
굉장히 많은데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어이구. <gasps>
제가 지금 현재 이자 빼고 받아야 하는 돈이 일억 구천칠백만 원이에요.
남편과 이혼 후 어렵게 데려온 아이 둘을 혼자 키우고 있는 정은 씨.
아유.
아휴.
현재는 폐렴 증상이 심해져 일도 그만둔 상황. 폐절제 수술을 앞둔 정은 씨는 아이들 걱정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음.
아들이 생활비 하라고 중학교 때부터 주말에 늘 열두 시간씩 아르바이트해서 모은 돈, 방학 때는 삼십 일씩 아르바이트하고.
귀하디 귀한 돈인데.
다른 사람을 도와주자던 김 씨의 부탁에 아들이 벌어다 준 알바비 일부도 빌려줬다고 합니다.
아휴.
최근에는 어려운 지인의 장례식을 돕자는 김 씨에게 본인의 수술비도 빌려줬다고 하는데요.
아유.
수술비까지요?
정은 씨는 그 돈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인터뷰 도중 고통을 호소하는 정은 씨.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이는데요.
네.
가시죠, 병원.
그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할 것 같은데.
결국 제작진과 함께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얼마나 힘드셨으면.
음.
아휴.
저희 지금 환자분이 기절하셨는데.
아니, 기절하셨다고요?
괜찮으셔야 할 텐데요.
차 안에서 의식을 잃은 정은 씨. 결국 그날 응급실에서 퇴원하지 못했습니다.
아이고, 참.
화장품 가게를 운영하는 김 씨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은 정은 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확인된 사람들만 열두 명.
아이고.
그렇게 많이요?
나머지 분들은 돈을 받으셨을까요?
아유, 빌려준 건 일억 다 돼요.
아이고.
일억 한 육천 돼요.
허, 다 크게 빌려주셨어요.
나는 칠천팔백육.
아니.
다 큰 돈이에요.
그 원금이 오억이라니까.
예?
이,
제작진이 만난 네 명의 피해 금액만 해도 총 팔억여 원.
어휴.
이야.
이야,
이 사람들은 도대체 왜 김 씨에게 이 많은 돈을 빌려준 걸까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처음 빌려주신 거 기억하세요?
네, 이천이십 년도. 다방하는 애가 아들내미가 장애인이래요. 그래서 아들내미를 어디다 맡겨야 되고 이래서 그거부터 시작인지 이백, 이백, 삼백, 이백, 이백 이러다가 구백만 원.
어,
이모가 어디 뭐 응급실에 갔니? 진정에 갔니?
음?
뭐 이래서 뭐.
동네 사람들이 털어놓은 속사정을 익히 알고 있던 마당발 김씨. 그녀는 자신을 믿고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주로 어디서 이렇게 주고받으셨어요?
보통 그 가게지. 그 안에. 그 안이죠. 밖에 하면 씨씨티비에 찍히면 제 남편이 안다고.
아, 가게 씨씨티비에 찍히면 남편이 안다고?
응.
창고 안에서 하세요?
응, 응.
동네 사람들과 항상 커피를 마시던 곳, 그곳은 씨씨티비 사각지대였습니다.
그 남편은 이 일을 모르나 봐요?
그러게요.
은밀한 곳에서 이루어진 은밀한 거래. 김 씨는 이 일을 아무도 몰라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수법이 뭐냐면 현금 거래하는 거야. 절대 계좌이체를 안 하는 거야. 계좌로 보내줄게. 내가 몸이 아파서 못 나가니까 통장에 돈이 있으니 계좌로 빌려줄게 했더니 아 그럼 안 되고 신랑이 알게 되면은 나 큰일 나 죽어. 어, 내 돈 오천만 원 몰래 돌리는 것까지 알면은 큰일 나.
아우, 좀 이상한데요.
이야,
그러니까요.
김 씨는 문제가 생기면 자신이 대신 갚아주겠다는 말로 사람들을 안심시켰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돈을 가져간 김 씨. 그녀에겐 높은 이자라는 또 다른 미끼가 있었습니다.
진짜 이게는 아깝다. 남한테 말해주기 아깝고 언니한테 그 친하니까 이야기해준다. 십 부니까 언니 빨리 어디 가서 돈을 한번 구해봐. 이게 십 부라는 게
십 퍼센트?
세잖아요. 그러니까 다 비밀을 한 거야. 자기, 그리고 자기만 돈을 준 줄 아는 거야. 나는 또 나만 이 사람 준 줄 알았어요.
높은 이자의 유혹을 뿌리칠 수 없었던 마을 사람들은 피땀 흘려 벌고 모은 돈을 김 씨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가게를 내놓는다는 김 씨.
어, 정말 점포 임대한다고 붙이고 있네요.
그 마을을 떠나는 건가요?
아침에 가다 보니까 문이 닫혔더라고요.
화장품 가게가.
예, 문이 닫혔더라고. 세 시 반쯤 됐는데 전화가 왔어요. 화장품 전화로. 언니, 빨리 와, 빨리 와. 일이 문제가 아니야. 이러더라고요.
가게 문을 닫은 김 씨는 그동안 돈을 빌린 사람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았습니다.
무슨 일이길래요?
김 씨는 아직 도착하지 않은 상황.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거, 이거 엄마, 이거, 어, 이거 괜찮아, 이리 와. 언니야, 나 큰일 났다, 나. 너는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했지. 나는 엄청 많아. 언니야, 나는 일단 이 돈이 알고 있다. 나도 마찬가지지. 내 돈이
난리 났, 난리 났네,
아이고.
어딨나.
난리 났어.
아이고.
나 며칠 전에 개 탄 것도 줬어.
<gasps> 아이고.
아유.
나도 동생이 뭐 사가가지고 돈 갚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엄마도 빌려줬다 그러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 왔다 가면 핑계대는구만. 핑계댔구만. 난 몰랐지.
진짜 다른 사람들만 사기를 당하는 줄 알았어요.
진짜 우리가 이렇게 실화탐사에 나올 줄 꿈에도 생각
바보같이.
아유, 정말.
못했어. 아니, 나는 내가 팔을 다쳤는데 다른 사람인데 내 나가 팔을 다쳐 수술할 돈이 없어서 <laughs> 빌려줘야 된다고 빌렸대요.
아이고.
저한테는 친정엄마가 사고를 쳤는데 자기 남편 몰래, 그러니까 사위 알면 창피하니까 몰래 몰래 돈 해준다고 천만 원, 이천만 원.
아,
동네 사람들의 속사정을 핑계로 빌려간 돈은 전부 김 씨가 가져갔습니다. 김 씨가 유독 많이 돈을 빌렸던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알고 보면요, 신랑 없는 사람들을 다 대부분 다, 다 신랑 없는 사람들을 다 그렇게 만들어 많이 그랬어요.
왜냐면 남편이라도 있으면 같이 와서 막 들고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러지 않았나.
아, 저도, 어, 저도 아저씨가 안 계셔요.
아유, 참.
피해자들을 불러 모은 현장에 김 씨가 나타났습니다.
아, 이분이 그 화장품 가게 김씨군요.
무슨 말하고 그런지 궁금합니다.
어, 야, 원래, 원래 와.
뭐라고 할까요?
어, 제가 다 긴장되네요.
노란 의자 줘라.
난 어떻게 해야 돼? 어? 서울 병원도 다니지 말고 수술 날짜도 잡지 마? 언니 이렇게 해놓고서는 돈 다 땡겨 써놓고 갚지 못한다 하고서는 여기 정리하고 뜰 거야?
야, 죽든지 경찰서에 가든지 한다고. 내가 갚을 능력이 안 되니까. 언니 왜 이렇게 당당해? 당당한 게 아니라고. 아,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내가 당당하니? 아, 난 진짜 그럼 어떡하냐, 나는.
자리에는 남편 조 씨도 함께 했는데요.
남편은 뭐라고 할까요?
내가 이야기할게요. 내가 가게하고 집은 제 거예요. 근데 이장이 뭐, 소송 거는 뭐 마음대로 해. 저도 소송 걸 거니까.
어?
에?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건 없어. 진짜 없어요. 없어. 고소를 하셔, 그냥. 그 방법밖에 없어요.
아니, 언뜻 보면 이쪽이 피해자인 것처럼 말해요.
이야.
황당했죠. 너무 어이가 없었죠. 아, 이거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인가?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신랑은 계속 그 얘기만 반복하는 거예요. 나 저 여자랑 안 살 거고 콩밥 먹일 거고 애들한테도 다 얘기했대요. 네 엄마가 사고 쳐서 이혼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김 씨네 가족은 형편이 어려운 집이 아니라고 합니다. 동네 사람들에 의하면 김 씨의 자녀들도 부족함 없이 키웠다고 하는데요.
잘 먹고 잘 살았어요. 우리는 그지같이 살아도. 우리는 식당에서도 설거지하면서 저거는 거의 있겠지.
나는 언니네 부부가 서울에 집을 구한 딸 집 그 물건도 좀 사들여놓고 청소도 한번 해주고 내려온다면서 올라가서 딸들의 남자친구를 또 불러서 밥을 사주고 백화점 가서 쇼핑을 해서 가죽 자켓을 사입고 왔다라고 자랑을 했거든요, 저한테.
이야.
가게 문을 닫으려는 김 씨, 그녀를 놓치기 전에 급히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MBC 실화탐사대 팀에서 나왔는데요. 혹시 잠깐 얘기 가능하세요? 여기 동네 사람들한테 돈을 엄청 많이 빌리셨던데 얼마나 많이 빌리신 거예요?
네. 이제 금액은 확실진 않은데 그 한, 한 팔, 구억?
팔, 구억이요? 몇 명 정도한테 그렇게 빌리셨어요?
열 몇 명? 사실대로 이야기를 안 하고 거짓말, 거짓말을 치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거짓말 한 거 핑계 댄 거 다 인정하네요.
아니, 이렇게 순순히 인정을 한다고요?
본인이 먼저 십 퍼센트를 제안하셨고.
이게 이렇게 빚이 늘어난다는 거를 모르고 계셨어요?
십 퍼센트 이자 제한한 사실도 인정하고 사기꾼 치고는 좀 이상해요.
그렇죠.
이거는 사기야. 아니, 맞죠? 사기야, 이거는. 빨리 해결하라 그래, 너 그 신랑한테. 어? 너는 떳떳하게 아파트에서 살지만 우리는 단색방에 살아.
아이고.
얼마나 속이 무너지실까요?
인터뷰 중 김 씨의 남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담당하시는 분이에요?
네네, 담당 박혜인 피디입니다.
아, 그러면 네. 거기 가지 말고 제가 다, 제가 다 설명할 테니 우리 집으로 오셔.
예?
아, 집으로 오라고요?
김 씨의 남편 조 씨를 만나러 간 제작진. 조 씨는 아내의 이런 사기 행각이 처음이 아니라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 그래요?
이야.
나도 모르. 제가, 제가 모르겠다니까, 진짜로. 제가 처음에도 추궁하고 두 번째도 지금도 추궁하고. 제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일 차, 이 차, 삼 차 스토리가 똑같아. 제가 두 번째 터졌을 때도 내가 아파트하고 집을 줄 테니까 그렇게 내가 어, 터진 게는 치, 뭐, 뭐야, 어, 칠억인데.
에?
이 스토리가 이 스토리하고 똑같아요.
아.
진짜로.
야, 이게 이곳에서도 그러니까 같은 방식으로 사기를 쳤다는 얘기잖아요.
이야.
그러니까요.
십 년 넘게 살았다는 이곳에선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
피해자가 몇 명 정도 되세요, 여기?
스무 명 정도라고요.
아이고.
팔, 구억이라는 얘기는 들었어요.
팔, 구억.
네, 네, 그 당시에. 빌릴 때 본인이 필요하다고는 안 빌렸어요. 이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 이 얘기는, 음, 아우, 진짜. 저희 친정아버님이 암이셨거든요. 저희 아버님 아프다는 걸 알고 제가 한 이 년간을 빚쟁이로 살았더라고요.
어...
나도 모르게 나를 저를 팔아서 돈을 빌렸더라고요.
이야.
핑계를 대고 빌리는 수법이 똑같네요.
판박입니다, 판박이.
그런데 이곳에선 외국인들도 피해를 봤다고 합니다.
어?
외국인들도요?
아이고.
누군지는 모르는데 얘기는 들었어요. 어, 외국인한테도 에, 돈을 빌렸었, 빌렸었다는 게 베트남이었던 것 같고요. 에, 에, 에.
아니, 외국 사람들 돈까지 사기를 쳤다는 얘기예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다 분유했어요, 애들은요. 고등학교 가기 위해서 서울로
음.
학원을 다니기도 했어요. 교육에는 그 언니가 굉장히 음. 욕심이 굉장히 많아요.
당시 김 씨와 아주 가깝게 지냈다던 친한 지인의 증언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친언니 동생으로 지냈거든요. 음. 저한테는 뭐 아무 짓은 안 했는데 음. 저도 뭐 저기 터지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음. 나한테 돈 얘기는 아예 일체 하지도 않았으니까.
형편이 어렵지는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병이라고요. 병이라고요. 그 언니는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안 하지 병이에요. 그러니까 정신을 몰라요. 언니가 뭐 어디다 썼는지도 모른다 그러고 멍하고 바보같이 말해요.
이 사람의 치료는 처벌이에요. 일 차, 이 차 때 소위 얘기해서 구속되고 형을 살고 이랬으면 안 했을 거예요.
제대로 된 처벌을 받지 않아 발생한 또 한 번의 피해.
아휴.
따뜻했던 바닷마을의 인심은 차게 식었습니다.
그냥 마을이 쑥대밭이 됐네요.
그렇죠.
인심이 참 좋았는데 지금까지는 좋았는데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지금은 아니에요. 결국 그랬어요. 나는 사람이 끔찍스럽다 이제는.
서로를 못 믿게 되죠.
진짜 이 동네가 진짜 이제 인심을 잃어갖고 서로 못 믿게 되는 동네가 돼버렸어.
아예.
아휴, 참.
김 씨 부부가 다시 만나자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어?
제작진은 정확한 피해 금액부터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피해자가 몇 명 정도 되는 걸로 파악되나요?
아홉 명 정도.
아니, 본인도 제대로 파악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궁금한 건 총 피해 금액이 얼마인지예요. 아홉 명의 총 피해 금액이요.
그거는 안 해봤는데.
그걸 안 해봤다고?
어. 이해가 안 되시죠? 나는 이렇게 돈 거래를 했다 하는 게 믿기지가 않아. 이게 몇 억짜리입니다.
이야.
김 씨가 보여준 거래 장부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빌린 돈 십억여 원의 거래 내역을 정리한 내용은 이것뿐이었습니다.
아니, 십억의 기록이 이게 다라고요?
뭐 무슨 암호 같기도 하고 이거 본인도 못 알아보죠.
음.
이런 거 백날 있어 많이. 어? 십억을 빌려줘서 이거 갖고 내가 없애버리면 없애고 있어가는 네가 나 언제 빌려주냐 그럴 거 아니야. 예를 들어 이게 뭐 있고 없고를 떠나서 현금 거래하는데 내가 그냥 가버리면 나 돈 내놔라 그럼 돈 내놔 이거? 뭐, 뭐 보고 뭐 보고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차용증이라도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는데 말로만 믿는다고? 내가 그분들한테 그래서 이 사람을 도대체 뭘 믿고 이렇게 해서 빌려줬는지 나는 궁금하다고 진짜로.
김 씨는 그동안 빌린 모든 돈을 높은 이자를 갚는데 다 썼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말도 안 되는 돈잔치를 왜 계속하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도 그게 그 순간순간 어떻게 해서 이분들을 해결을 하려고 또 돈이 없으면 또 어떻게 거짓말을 쳐가지고 또 이 사람을 메꿔주고 또 그렇다 보니까 이 덩어리가 자꾸 돌덩어리가
그 자신이 그 돈을 쓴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억울한 거는 제 사정인데 그 사람도 좋은 일만 생긴 거잖아요. 근데 저는 빈털터리가 된 거잖아요, 지금.
모든 책임은 집사람이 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건 아니야. 이거는 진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이건 세 번째야. 제가 진짜 용서할 만큼 했기 때문에 이게 모든 책임은 집사람이 지게끔 해주세요.
어쨌든 이건 뭐 당연히 불법이고 범죄입니다. 다시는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인데요. 그러나 이런 불법 행동의 이면에는 사실 조금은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옷소매를 이렇게 만지는 행동을 하거든요. 성인에서 이런 행동이 나타난 거는 이분도 상당히 애정에 대한 갈망, 애착 결핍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애정을, 애착을 돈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하자면 내가 돈이 있고 돈을 막 뿌리고 있고 이랬을 때는 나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존재가 되는 것이죠. 관심받을 뿐만 아니라 나는 사랑스러운 사람이야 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런 관계가 어, 이분의 어쨌든 인생의 주 목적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본인의 어떤 애착 결핍을 이런 불법적인 방법으로 해소하려고 했었다라고 하는 점이 좀 안타까운 면이 좀 있습니다.
이야, 세상에.